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함께 화요일 말씀을 나누게 된 황유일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놀라운 말씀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다른 선택, 다른 일상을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며 살고 있나요? 어떤 것에 가장 관심이 많은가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엄청난 영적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은 기대, 다른 삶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 훈계를 듣지만 거만한 사람은 그 꾸지람을 듣지 않는다. 선한 사람은 그 입술의 열매로 좋은 것을 맛보지만 죄 짓는 사람의 영혼은 폭력을 맛보게 될 것이다. 말을 조심하는 사람은 생명을 지키지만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망하게 된다. 게으름뱅이의 영혼은 아무리 원하는 것이 있어도 얻는 것이 없지만 부지런한 사람의 영혼은 원하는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 의인은 거짓말을 싫어하지만 악인은 염치도 없으며 망신스러운 일을 할 뿐이다. 의인은 정직한 길을 가는 사람을 지키지만 악은 죄인을 거꾸러뜨린다. 부자인 척해도 빈털터리가 있고 가난한 척해도 큰 재물을 가진 사람이 있다. 재물로 자기 목숨을 살릴 수도 있지만 가난하면 협박받는 일은 없다. 의인의 빛은 밝게 비추지만 악인의 등불은 금세 꺼진다. 교만하면 다툼만 일으킬 뿐이지만 충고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지혜가 있다. 부정하게 얻은 돈은 점점 없어지지만 수고해 모은 것은 더 늘어난다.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아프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면 그것은 생명나무가 된다.
13장은 훈계의 말씀을 듣는 지혜로운 아들과 훈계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만한 사람을 비교하며 시작합니다. 1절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훈계를 듣지만 거만한 사람은 그 꾸지람을 듣지 않는다. 1절에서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훈계를 듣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훈계는 잘못해서 듣는 꾸지람이 아니라 당연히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 하나님을 떠난 거만한 사람은 잘못해서 듣는 책망이어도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만한 사람은 내가 기준이 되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여기기 때문이죠.
내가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서 이야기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아니, 듣지 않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부모님이 꾸지람을 했을 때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말한 적 혹시 있지 않나요? 그 말은 말하지 않아도 내가 알아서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도 주님께 이렇게 똑같이 하고 있지 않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렇게 이야기해도 자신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은 이를 듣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원하는 것을 얻고 누리며 살길 바랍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와 아닌 자의 살아가는 사람은 너무나 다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게으르면서 잘 되기를 바랍니다. 죄가 일상인 사람이 좋은 열매를 원해요. 풍족하게 살기 원하지만 부정한 방법으로 살아갑니다. 결국 말씀이 아닌 자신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 정직하지 않은 삶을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악하다 말씀하시며 거꾸러뜨리신다라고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혹시 하나님이 악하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것을 따라 살아가고 있나요? 바라기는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고 정직하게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가장 지혜롭고 아름다운 삶입니다. 이어 지혜로운 사람은 재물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말합니다. 7절입니다. 부자인 척해도 빈털터리가 있고 가난한 척해도 큰 재물을 가진 사람이 있다. 스스로 부자처럼 보이고 싶지만 실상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는가 하면 가난한 채 하지만 재물이 많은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재물이 없으면서도 있는 채 하거나 또는 있으면서도 없는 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 부정하게 얻은 돈은 점점 없어지지만 수고해 모은 것은 날마다 더 늘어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에 만족하며 삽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물을 잘 관리하고 사용합니다. 수고하여 정직하게 벌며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돈이 전부인 세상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돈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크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단은 이것을 이용합니다. 돈이 전능하다고, 돈이 많아야 한다고 우리를 유혹하죠. 그러나 이런 삶을 구절은 이렇게 정리합니다. 의인의 빛은 밝게 비추지만 악인의 등불은 금세 꺼진다.
지금은 악인의 등불이 휘황찬란하게 보일 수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든 재물을 많이 모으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며 사는 삶이 지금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의 등불은 반드시 꺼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질서라는 거죠. 그러나 반대로 의인의 빛은 밝게 비추어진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의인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잠시 의지하는 그 빛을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빛은 금세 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인의 빛만 영원히 빛나게 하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재물에만 의지하지 않고 내 내면이 어둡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길 축복합니다. 겉모습만 비추려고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내면의 등불이 꺼지지 않게 힘쓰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내가 있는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는 법이다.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가장 좋은 보물로 여기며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는 모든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찬양 아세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가진 것이 없어도 예수님을 가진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그 지혜로운 길을 선택하십시오. 겸손하고 정직하게 살아 하나님께서 밝은 빛을 비춰주는 모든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겠습니다. 가장 귀한 보물 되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두며 살게 해주세요. 우리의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